어머니 뵀어 그냥 지나가기 뭐하니까.
계셔서 봤지.
아우, 마늘 잘 올라오고 있네.
언니 그 너무 잘 올라왔네 진짜.
오, 저번보다 많이 올라왔다.
이게 육종 마늘.
오, 어머니 이거 마늘.
육종 마늘이에요?
마늘이 많이 올랐네. 지난번 교회 아줌마들 또 와가지고 또 한 소리하고 이게 먹으라고 줬네. 아이, 참. 오, 마늘 봐, 마늘 봐. 와, 행복해. 와, 행복해. 이런 맛으로 농사를 짓지. 와, 이거 봐. 이거 엄청 잘 쓰고. 이파리 지금 몇 개 나온 거야. 먼저 심은 애들. 와, 그래도 군데군데 많이 빠졌네. 여기는 먼저 저기 나중에 심은 육종 마늘. 아, 오늘은 얘네들을 올려줘야지. 얘네들을 올려줘야겠다. 얘네들을 올려줘야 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뿌려놓은 시금치가요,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우, 행복해. 응? 아유, 잘 올라오네. 행복합니다. 행복해. 보람 있는 농사야. 비닐 속에 있는 애 마늘 빼주다가 분질러 먹었어. 아까운 거. 이 속상해. 마늘이 뭐 병인가 이거? 입마늘병인가? 무슨 병일까 이거? 이거 어디서 물어봐야 되지? 아, 알 수가 없네. 응? 거의 다 그러는데 뭐가 부족한 거지? 이러면 토마토는 죽지를 않네. 왜 이렇게 많이 달려있어? 바닥에 봐, 바닥에. 이게 뭐야 이게? 응? 세상에. 경상도 말로도 천지개락이라 그러다 이게. 아, 끝이 없네 이런 게들은. 이거 이제 이거 씨.
지난번 내가 호박을 하나 봤는데 호박이 안 보이네. 이야, 무가 겁나게 크네. 얘 하나 뽑아가야 될까? 얘 놔두고. 이야, 두 개 자랐는데도 이렇게 크네. 두 개 자랐는데도. 오, 그거 봐봐. 보여? 두 개가 자랐는데도 이렇게 커. 이거는 저녁거리다. 이거 덮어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덮어줘야지. 배추 알이 들었나봐. 단단해. 응? 단단해, 단단해. 무름병은 안 생겼지? 생기나? 안 생겼지? 얘네들아, 잘 되라. 내년에 김장 안 할란다. 응? 잘 돼주라이. 무름병 없이 잘 돼 있네. 오, 그래도 알 많이 들었는데. 이 배추가 내가 싸매놨더니 구멍을 뚫어놨다. 야, 알 들었어, 알 들었어, 알 들었어. 이 조그만 거. 그래도, 이거 봐. 풀정리를 했어. 아, 오늘 울타리 안에 정리했어. 아, 심각해, 심각해. 응? 딴뜨니 같이 쌓였다. 달려 올라온 거 봐. 아이고, 아이고, 이게 민들레인지 뭔지 이거 엄청나 많네. 엄마 와서 이게 캐가라 그래야 된지.
아이고, 고추. 오늘 고추 그냥 웬만하면 다 땄다. 응, 고추 땄어, 고추. 아, 이제 토마토 따러 가야지. 쪽파. 쪽파 상태가 부실해요. 어떻게 부실해도 할 수 없지. 씨가 부실해는 거야, 뭐. 그래서 이거 갖고 가가지고 대하를 종종종종 새우를 쏭쏭쏭쏭 썰어가지고 파전을 한번 해 먹어봐야 되겠어. 오징어 한 마리 사다가. 아우, 가자. 이제 5시다.